개인을 상담을 하다가 보면은 이거는 그 개인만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 가족 상담으로 들어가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가족 상담이요. 상담 중에서 제일 골치 아픈 게 가족 상담이거든요. 어.
너무 강호해야 돼.
예, 진짜 골치 아파요. 예, 그런 거를 통해서 또 내 사례, 내담자의 사례를 가지고 또 얘기를 나누면서 피드백을 받고 조언을 받고 이렇게 해 나가면서 발전된 모습을 보게 되고 또 그거를 위해서 내담자, 일이 내담자한테 뭐가 필요한지 빨리빨리 간파를 해야 되겠죠.
음,
육체적으로 힘들어서 어, 아픈데 병원을 돈 때문에 병원을 못 가고 있다. 아, 돈 때문에 못 가고 있다. 병원에 못 가고 있다. 아, 내가 밥을 제대로 못 먹고 있다. 거처할 곳이 어, 어디 불분명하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힘드신 분들이. 근데 은연중에 내담자 어르신들이 그런 분도 계세요. 여기 복지관에 오면 수급도 다 되는 줄 알아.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죠.
음, 음,
수, 돈에 가난한 여기서는 일절 없는 거죠.
음,
음. 아, 연계.
음, 그런 게 있어요.
네. 이제 우리가 연계가 좀 많아야지 사실은 실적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죠. 예, 우리 기존에는 그 신규 발굴을 많이 발굴을 해서 상담을 통해서 거기서 그거를 갖고 실적을 잘했잖아요. 근데 원하는 거는 사실상은 원하는 거는 위기 내담자를 만나서 이분을 연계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연계.
그래서 여기서 그 이제 그래프 파, 그래프 있죠. 경기도 몇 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지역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게 여기서 파악이 돼.
음,
예, 여기서 파악이 되-, 되는 거고요.
음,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실적이 나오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내담자하고 파악, 라포 형성이 잘 돼서 파악을 잘해서 어, 연계도 잘하고 상담도 잘 되고 그래요. 편안해서 아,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럴 경우가 있잖아요. 아니면 싫어서 안 될 경우도 있고 그럴 경우에 종결할 때, 종결할 때는 작년에는 거의가 없어요. 거의가 아니라 아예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종결을 그냥 했어요. 근데 올해는 기본적인 게 있어요.
예,
사전이 있으면 사후가 있어야 되죠.
음,
사전, 사후 검사가 비교가 돼야 돼.
음.
육안으로 딱 나타나는 게 있어야 돼요. 그거를 해주시면 되고 또 종결을 했더라도 음, 한 달에 한 번 정도 안부 확인, 어떻게 잘 계신지 음, 보신지.
안보하기. 예, 예. 잘 됐어요. 예,
그런 활동을 보게 되면 처음에는 교육 및 캠페인, 대상자 발굴 다 앞에서 얘기한 거죠. 여기 쭉쭉쭉쭉 그냥 나갈게요.
예.
그러면 요거 잠깐 보실게요. 우리가 처음에 내담자 발굴을 하는데 신규 우리 복지관에 신규가 오시면 회원이 오시면 뭐를 해? 회원 가입을 안내를 해드리고 어떻게 그 선생님들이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거 안내 부탁을 하죠.
작년처럼 그렇게 하나요?
예, 두쿠, 두쿠, 예. 두쿠 검사를 실시를 해갖고 여기서 일 다시 일 단계 간편 우울 검사를 통해서 오 점 이상일 때는 어떻게?
지디에스.
어, 지디에스 들어가고 요거를 통해서, 요거를 통해서 또 요거를 순차적으로 한꺼번에 하시면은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
진단되고. 있 있어요. 그렇죠.